이번에 저는 이게 국민들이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힘들어 하는데 지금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지 않습니까? 원래 불경기, 경기 침체 때는 정부가 재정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. 우리가 뭐 너무 잘 알고 있는 대공황 때 뉴딜이라고 하는 게 그 일자리 일부러 만들려고 댐 만들었잖아요. 후보댐. 그래서 월급 주고 일감 만들고 그게 다 빚인데, 그래서 경제가 다시 살아나면 나중에 그걸로 갚으면 훨씬 많이 남는단 말이에요. 이게 경제의 그 가장 단순한 논리는 농사 짓는 거하고 똑같잖아요.
음.
가난하고 어려울수록 그 씨앗을 삶아 먹으면 안 되거든.
그쵸.
뿌리면 수천 수만 배 소득이 나니까 참고 농사를 짓는데, 아니 이 사람들이 알앤디 예산을 지금 다 깎아버렸다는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아니 지금 기술 개발을 해야 미래 산업도 준비하고 국제 경쟁도 대비하는데 어려우니까 알앤디 예산을 깎아버린다.
과학자들이 부글부글 하더라고요.
네. 어려우니까 아예 그 농사를 짓지 말자. 심지어 뭐 벽시 살, 나올 거 뭐 있냐, 삶아 먹자. <laughs> 이렇게 보여요. 이 참.